원형은 라크, 어머니는 라카크, 그렇게 형용사니까 아프지도 않은데 아유 아파요. 그럼 진짜 아픈 거로 치는 거예요. 상대방은 그냥 속아줄 수도 있고 속을 수도 있어요. 이게 중요한 거죠. 그래서 믿음이라는 것이 형용사적인 명사입니다. 믿음은 모양을 갖추고 내용이 있어야 돼요. 믿음은. 말을 그렇게 한다고 해서 믿음이 다 좋은 건 아니거든요. 원형은 라카크, 부드럽다, 연약해지다. 푸할령은 연약해지다. 단순 수동형이라고 했죠. 푸할령은. 무슨 사건이 오면 마음이 완전히 없어지는 거야. 믿음은 도전하지 않으면 쟁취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믿음은 인격 안에 있는데 내 인격을 내가 믿어야 돼요. 어? 지난번에 이렇게 했다가 참 어려웠다. 이제는 한번 결단을 해보자. 에? 우리가 그런 경우가 많잖아요. 결단은 나를 위해서 하는 겁니다. 꼭 사단은 다른 이유를 가지고 와서 결단을 못하게 하죠. 히필령은 누그러지게 하다. 능동사역형이에요. 뭐가 와서 겁나게 만들어 주는 거예요. 막 한다고 했다가 텐션이 딱 땡땡 했다가 그냥 놔버리니까 쭈글쭈글해지는 거죠. 믿음은 막 이렇게 팽창이 돼야 돼요. 그래야 막 열이 생기죠.